호행이. <laughs> 왜? <laughs> 그걸로 무기 만들면 안 돼? 요검이 되는 거 아니야?
見るって。
밤에 할 거 없고 잠이나 퍼자라. 벌써 겨울 3인데 겨울 3 되면 농사지을 준비해야 되는데. 아이씨, 애매하네 또. 바꿔기 해야 되는데. 상야의 이면성. 아하하. 이제 새로운 게 열렸네요. <clears throat> 일단 기도부터 하고.
よし、ご苦労様でした。
여이씨. 새 배틀방이다.
あ、
칸막이가 필요하대.
なるほど。
왜 이렇게 감추려고 하지? 내가 옷 만들 때 대체 무슨 짓을 하는 거야?
お気になさらず。いいよいいよ。
<laughs>
あんずどうもね。
내 재료 많이 줬다. 그만큼 빵빵한 옷을 만들어줘야 할 것이야.
神様、何か作りすかや？
뭐가 추가된 건데? 이런 게 추가된 건가? 흑사슴의 모피? 그 사슴놈을 계속 잡아야 되나? 벽시 선별도 해야 되고 밭갈기도 해야 되는데요.
始める
맑게 해주세요.
認める。
빵빵하게 먹어가지고 나갔다 오기도 해야 되는데. 네, 빨리 출근 보내.
行ってきます。
입대끼야.
行ってくるよ。
行ってくる。
それでは。
벽지 선별하고 바꿔내도 시간 많이 가던가?
泥を使ってみよう。
하루 넘어가나? 일단 부악. 흙을 많이 넣어도 될 것 같아. 한 75% 정도. 염수는 그냥 하얀 소금 넣는 거 외에는 별거 없어요. 똑같아. 아니, 왜 들어? 놔. 이 정도면 뭐 충분한 것 같기도 하고. 많이 좋은 것 같아. 끝내자.
こんなところか。
어때?
まあまあ沈みおったな。
이 정도면 적당해. 수량 up. 돈 갈아야 돼. 넌 왜 돌아와서 마 빨리 나가. <laughs> 일본 했더니만 땡땡이를 치네. 아, 갔구나. 언제 온 거였어? <laughs> 바로 갔어? 이제 소 써봐야지. 소 성능 좀 볼까?
さてと、
일단 뭐 아니
石が邪魔じゃのう。これ は手で取るしかないか。
일단 돌은 줍고 오 소를 쓸 때다. 후후. 카이마는 왜 왔어? 어떻게 사는데 이거? 딱히 획기적으로 빠르진 않는 것 같은데. <laughs> 뭐, 아, 키를 안 눌러도 되는 건 있긴 한데, 그건 있긴 한데, 뭐 기대했던 만큼, <laughs> 확 그냥 다 갈아엎어버리는 그런 건 없네요. <laughs> 좀 더 화끈한, 좀 드라마틱한 변화를 기대했지. 트랙터로 그냥 다 밀어버리는 그런 느낌? 아니, 뭐 편하긴 해. 편하긴 한데 뭔가 밋밋하네. 100% 채우긴 쉬울라나? 호호. 오호. 됐지?
十分じゃろ。
어때?
楽なもんじゃ。
아, 98%.
手で耕すのとはわけが違うわ。
뭐 됐어. 다 엎어버렸어. 아, 비료 뿌리고 했어야 되는데. 아, 됐어. 별 차이도 안 나. 아니, 그래도 다시 할까? 아니, 됐어, 그냥 해. 여기 진행을 해놔야지. 아, 독! 잡아야 되냐? 안 잡아도 되지?
こっちじゃ。
안 잡아도 되는 건 최대한 제낀다.
そこもらった。
아이템이 밑에 있냐? 오! 금이다, 금. 여기 또 맵이 뭔가 복잡하다? 아.
약주? 또 어딨나 아이템이? 아, 여기도 독 있네. 나한테 독! 안 챙겼던가? 안 챙겼네? 그러면 방독면이라도. 이것도 좀 막아주긴 해. 가스! 가스! 피통이 좀 많이 커지다 보니까 버틸만 하구만.
こっちじゃ。どこを見ておる。
나 바빠! 나무도 챙겨야 되는데? 나무도 어디 있을라나? 나무? 그 아니네! 아이 젠장. 좀 채우고. 밤 되는데? 시간이 없다! 빨리 가야 돼. 으아. 나무! 그렇지. 빙고. 뭐야. 안 보여.
どこを見ておる。どこを見ておる。
아, 비켜. 아, 안 보여. 잡아야 되냐? 아, 젠장. 으아.
どこを見ておる。落ちよ。どこを見ておる。落ちよ。こっちじゃ。どこを見ておる。
아, 이 독바닥 진짜 짜증나는구만.
안돼, 밤 된다. 빨리 빨리, 시간이 없어. 안돼. <laughs> 또 나온다니. 영혼의 맞다이를 해야 돼. 어. 후. 체크 포인트. 후. 휴. 챙길 거 다 챙겼어. 집에 가자. 딸이. 아, 그래 그래, 잘 가져왔네. 얼음 주워 오자. 리젠이 됐을 거예요. 겨울삼 마지막이라서 이번에 마지막 얼음을 챙겨야지. 퇴근. 사람 또 다음 하루는 모내기 한다고 그냥 날아갈 텐데. 하하. 사냥을 어찌 해야 되나.
何か食べるますか？
일단은 대충 짤까요? 뭐 좀 만들자.
何か作るですか？
만들 만한 게 거래를 해야겠네. 거래를 하러 왔다. 오이, 파, 설탕.
소금, 아, 사. 소금 많을수록 좋아. 얼음? 아, 얼음 사. 소금 더 사. 깨, 된장, 간장, 아, 기름. 뭔지 모르겠는데 사. 얘도 사. 비단 사. 종류나무 사. 사. 남는 게 쌀이야 이제. 이래도 남아.
何か作るですか？
스시도 약간 좋은데. 사슴 스시, 뱀장어 스시, 스시. 그래도 소금은 조금 아끼긴 해야 되는데.
何か 作るですか？何か食べるますか？
일단 모내기 한다고 시간 다 갈 예정이니까 물 먹어, 물. 물. 밥이 많으니까 밥은 먹고 물 먹어, 물. 이제 똥 만들어야 돼요. 첫 똥은 그게 고급지게 만들 필요는 없다는 말이죠. 적당히. 처음엔 상한 식재로 양념을 좀 치고. 원료 하나 넣어줘. 아니, 넣어줘, 까짓거. 아니, 넣지마. 마음이 바뀌었어. <laughs> 아껴. 깨로도 독성을 잡을 수 있다. 넣을 거는 딱히 없는데 방초를 할까? 방초가 없다. 마이토치의 금가루가 필요하긴 한데 어디서 나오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 좀 귀하네요. 소금을 지금은 치지 말고 이 정도만 합시다. 일단 가서 사슴 좀 잡아봅시다.
소재가 필요한 것 같아요. 어디가? 일로와. 아, 네. 아, 좀 가만히 좀 있어봐. 아, 귀찮아 죽겠네 정말. 떴냐? 매저집에 매환 나왔는데 몹시 안 나왔네. 에이. 흑사슴에 모피가 필요한데. 그러면 더 할 일이 없을 것 같고, 원래는 겨울이라 없을 거고. 잠이나 자라. 파마의 거울이? 파마의 거울이 생겼다. 반격기야? 아하. 네, 지금 자리가 다 꽉 차 있는데. <laughs> 아이, 스킬칸이 4개밖에 안 돼가지고 뭐 넣을 수가 없어. 기력이 이렇게 많이 남아도는 게임이 아니라서 한번 써보긴 해야죠. 다시 오리동법을 쓸 수 있다. 거미. 빠밤.
아니, 오리농법 써볼까? 네, 아, 또 오리가 저 거미를 다 잡아먹어서 그건 또 팔랑나비 유충이 마구마구 늘어나는데, 소금이 많으면 그것도 해결이 가능은 합니다만. 오리농법 쓸까? 너네 출근부터 해라.
それでは。
行ってくる。
行ってくるよ。
소금.
行ってきゃー。
行ってきます。
딥데끼야. 오리 쓰면 잡초는 확실히 잘 잡아주더라고요. 이번에 노눈에 한번 아트를 좀 해볼까? 하트 모양으로 해볼까요? 그 정도의 그림은 못 그릴 것 같고.
始めるか。
크로스벨 자치주 문양? <laughs> 그게 뭐야? 그냥 십자로 하면 되나?
さてと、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요. 아이. 어디 검색을 해보면 나올까? 그건 무리야. <laughs> 크로스벨 문양은 좀 무리고 너무 복잡하다. 잠깐만. 이게 지금
やってみるかな。
거의 300개 넘어가서 꽤 많이 겹치게 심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그림 그리려면.
やってみるかな。
일단 기준선을 잡는다. 이걸 중심으로 어떻게 하트를 좀 만들어 볼까? 야, 역시 농사왕 이제 농사를 지으면서 여유를 부리기에 이르렀습니다. <laughs> 도트 찍는 거랑 똑같이. 아, 이게 애매한데? 쉽지 않겠는데?
하트라니 이분 요새 수상하네. 조만간 복수 쏘시나요?
아이, 뭔 소리야. 전혀 상관없고요. 전에 누가 이걸로 하트 그려달라고 했단 말이야.
아, 좌우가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아, 한 칸이 안 맞네, 이거. 아, 불편한데, 이거? 좌우 대칭이 맞아야 되는데. 아, 이거 이쁘지가 않네. 아이, 뭔가 <laughs> 이상해. 안 맞아.